안녕하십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10월 16일 목요일날입니다. 자, 오후 6시 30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위클리 만기날 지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주가 요거 굉장히 괴팍하게 보이죠? 넥스트레이딩 거래소에서 장난질 친 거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거고, 어차피 거래량이 없었어요. 자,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플러스 0.6% 정도가량 반등 잡아주고 있는데, 수급적인 부분에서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 물량을 던졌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걱정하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자, 투매 물량을 던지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것이 지금 세력들이 의도하는 부분일 것이고요. 게다가 여러분들 오늘 목요일 위클리 만기 날이죠. 사실 내일 금요일 날은요, 아마도 반전되는 흐름이 한번 나와줄 것 같아요. 일단 외인들이 파생시장에서 반전되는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게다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이렇게 해외에서 나와주고 있는, 국내 언론에서 나와주지 않고 있는 원전 관련된 세력들의 정보까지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해외 그리고 국내 정보까지 다 싸그리 가져왔으니까 오늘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했는지, 세력들의 전략이 어떠했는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 대응 전략 짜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 금요일 날은 한 주의 마지막 날입니다. 장 끝나고 영상 촬영해 드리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정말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요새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이 훨씬 더 참여도가 많으신 것 같아요. 마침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관심도가 많이 없으신 걸까요? 저 역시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올라만 가고 있으니까 저 역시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 없이 그냥 가지고 있으시겠지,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아니다. 내일은 우리 금요일 날만큼은 삼성전자보다 더 빠르게 장중에 오전장에 영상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저 역시 여러분들도 자, 열정을 한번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요, 제가 내일 장중에 오전장에 삼성전자보다 더 빠르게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다 약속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좋아요 말고도 댓글도 열어드렸습니다. 댓글에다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 한번 맞아보자라는 의미에서 돈벼락, 제가 여러분들 정말로 돈벼락 맞으실 수 있게끔 제가 여태까지 글을 하였듯 꾸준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차트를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는 넥스트레이딩 차트죠. 이게 정말 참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문제가 될 것이 없는 건 어차피 1분봉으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거래량 자체가 없었어요. 여기 있었던 게 여기까지 그냥 바로 1분 만에 말아 올렸죠. 그러니까 장난질을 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차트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자, 한국거래소 차트, 요 차트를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보시면 오히려 갭상승을 살짝 하고 나서 주가를 끌어내리는 살짝의 눌림목 구간 조정 패턴 가져가주고 있는 거죠. 자, 현재 실시간으로 미증시 프리마켓 상황 시간외 거래 진행 중인데 미국의 SMR 관련된 종목군들이 지금 반등 잡아주고 있거든요. 자, 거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수급을 이렇게 놓고 보시면 외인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매도 물량을 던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의문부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매도 물량을 던진 것이냐. 게다가 오늘 목요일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콜 포지션을 다 정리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내일 금요일 날은 변동성이 한번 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오케이? 자, 그런데 그러면은 일단 매도 물량 나왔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이 왜 나왔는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일단은 요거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오늘 매도 물량이 나온 건 맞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얼마 나옵니까? 990억 정도가량의 매도 물량이 나와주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는 코스피 시가총액 6위까지 올라가 줍니다. 여러분들, 자, 이 주식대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함께 하셨던 분들, 저 아래에 있었던 두산에너빌리티 시가총액 6위까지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6위까지 올라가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돈벼락 맞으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 많이 드렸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6위에서 끝날 수 있을까요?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더 많은 도움을 달라 하시는 분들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영상 촬영 더 크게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런데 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나온 게 어떤 주체인지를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걸 한번 가지고 왔는데 특이점이 없습니다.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키움, 한투, 미래에셋 지금 88만 주 물량가량 매도 물량을 던졌는데 이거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바와 같이 한투 빼고 개인 창구에서 일단은 매도 물량이 살짝 나와주었고 삼성, NH, KB 지금 이렇게 놓고 보시면 오히려 기관 측에서 매수세가 살짝 달라붙어주는 모습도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기관도 매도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손바뀜이 일어났다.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냥 막대하게 물량을 가져가 준 건 아니다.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사실 어느 정도 간보기 정도 수준인 것 같고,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모건 스탠리 있죠? 모건이 지금 여기 라인권에서 매수 물량을 많이 가져가 줬는데 75,000원 라인권에서 조금 아랫단이죠. 아랫단에 물량이 많이 쌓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매도 물량을 아직 가지고 있는 게 아니요. 왜냐면 지금 84,300원 라인권에서도 자, 물량을 안 던졌잖아요. 오히려 매수를 조금 더 가져가 주는 모습이 있었고, 게다가 지금 모건스탠리 말고도 JP모건이 마찬가지로 자, 얘네들도 75,000원 라인권에서 물량을 많이 잡아놨는데 지금 주가를 이렇게 올려놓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물량을 많이 던지는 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게다가 오늘 KB증권 같은 경우에는 매도 물량, 매수 물량 거의 비슷하게 흐름 가져가 주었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올리면서 매수를 많이 가져가 줘요. 그 다음에 UBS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75,000원 라인권에서 매수 물량 잡아줬고, 자, 현재 가격대에서도 UBS가 매수를 어느 정도 가져가주는 패턴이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 유입이 자, 지금 당장 어느 정도 살짝 달라붙어주는 모습도 있었고, 대략적으로 75,000원 라인권에서 현재 수익권으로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실상 얘네들이 유입이 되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수익권으로 가져가주고 물량이 이탈이 나오는 모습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고요. 만약에 내일 금요일날 얘네들의 물량 이탈이 나와주는 모습이 보이면 제가 즉각적으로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라는 거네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 건 자, 파생시장인데 그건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걱정된다라는 느낌보다는 또 한 번 눌림목 구간을 줄까봐. 자, 근데 일단은 자, 요거 지금 미증시가 아직 본장이 출발이 안 됐는데요. 자, 요렇게 놓고 보시면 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20선 라인권이 이탈됐어요. 잘 들으세요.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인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자, 프리마켓이 시간외 거래가 진행 중인데요. 어제 요렇게 20선 라인권 있죠? 여기 라인권을 이탈시키면서 마감이 됐거든요. 현재 플러스 1.1% 정도 수준으로 진행되는 건 맞겠지만 현재 요 정도 수준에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거 본장 갔다가 윗꼬리 잡혀가지고 이렇게 하방 압력으로 내릴 수도 있는 자리라고요. 그러면 엔비디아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이 내려가지는 패턴으로 가져가 주게 되면서 자, AI 인프라 종목군들과 함께 SMR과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도 조정받을 가능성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건 단기적인 시각인 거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은 오늘 본장에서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 어제 많이 올랐죠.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제 많이 올랐어요. 어제 많이 올랐고 오늘은 살짝 눌림목 구간. 그러니까 우리는 어제 주가를 많이 올렸던 것을 이미 선반영되면서 진행을 시켰다라는 것이겠고, 오늘 살짝 눌러진 건 자, 이 뉴스케일 파워가 윗꼬리 잡아주는 캔들이 있었죠. 얘가 조정을 받을 자리에서 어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눌렸다가 올릴 건지 아니면 그대로 눌리기만 할 건지 이거를 보고 내일 금요일장을 대응하겠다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전체적인 미장을 보면서 내일 우리 금요일 증시 대응해야 되는 건 대응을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 제가 금요일날 요거 보면서 장중에 자, 얘네 내일 미증시는 끝나는 거잖아요. 내일 아침 8시에. 자, 그러면 끝나는 건 6시고 우리 K증시가 운영되는 건 8시부터니까 그러면 이때부터 이때까지 자, 요 미국의 개별 주식 선물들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맞춰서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 세력들도 수급적인 부분을 가지고 움직임을 보일 테니까 내일 금요일날 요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촬영해 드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 돼요. 왜요? 제가 내일 영상을 올려드려도 저는 영상을 올려드리지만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올라가지는 거예요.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이 떠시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뉴스케일 파워도 그렇고 오클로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어제 음봉 때려 맞았기 때문에 이거 살짝 조정받아주는 거 아니냐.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과 SMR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정을 받을지 반등 잡아줄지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심도 있게 새벽 내내 지켜보면서 내일 우리 주주 여러분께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두 발 쭉 펴시고 잠만 편하게 주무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위클리 만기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 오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LG 에너솔루션, 에코프로까지도 많이 올라가지는 모습이 있었는데 자, 다 좋아요. 오늘 지수 올라간 거, 종목 올라간 거, 현물 시장까지 다 좋아요. 자, 현물 같은 경우에도 외인과 기관들 매수 물량 가져가 주게 되면서 좋은 분위기 연출해 주었고, 선물 시장만 놓고 봤을 때는 뭐 크게 일단은 이거는 아셔야 돼요. 오늘 원래는 이게 약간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선물 시장에서 원래는 외인들이 거의 얼마까지 매수 물량을 가져가 줬었냐면요. 대략적으로 8천억 정도가량 매수세를 가져가 주게 되면서 지수 자체를 끌어올렸거든요. 끌어올리면서 현물을 다 매수를 가져가 줬었던 건데, 자, 막판에 8천억이었던 것을요. 지금 보시는 바 같이 마이너스 1,000억 될 때까지, 자, 1,000억까지 팔았거든요. 그러면 얼마 판 거예요? 플러스 8천억에서 마이너스 1,000억 정도가량으로 자, 바뀐 거니까 얘네들이 선물시장에서 장 막판에 9천억을 매도 물량을 던진 거라고요.
자, 이상하지 않아요? 얘네들이 왜 갑자기 9천억이라는 물량을 매도 물량을 던졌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애매한 거고, 게다가 여러분들 오늘 이것도 자, 오늘 목요일날 위클리 만기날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원래 어제랑 그저께 콜 포지션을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목요일 위클리 만기날 파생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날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웬만하면 증시 지수를 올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올려놨죠. 근데 얘네들이 오늘 지수를 올려주게 되면서 자, 바로 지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었던 개인 투자분들이 콜을 다 받아 먹었고 이 물량을 외인들이 콜 포지션을 다 매도 때리는 모습이 있었다라고요. 얼마요? 마이너스 93억. 오케이? 이게 93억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거의 자, 0 두 개 붙이세요. 거의 마이너스 1조 원 정도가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콜 포지션을 다 때려놓고 풋시장을 좀 공격했거든요. 자, 외인들은 잘 들으세요. 외인들은 지수가 하방 쪽으로 뭔가 움직이려는 모습을 살짝 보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다만 이게 폭락하는 건 아니요. 폭락은 아닙니다. 지수가 조정받을 부분도 살짝 염두를 해두자. 왜요? 내일 금요일이니까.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파생 포지션은 바뀔 수는 있다. 다만 우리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미증시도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도 일단 20선 아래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거니까 본장에서 내릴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이 살짝 있다라는 것이겠고, 반전되는 흐름이 나와주게 된다면 내일 금요일날 파생시장 외인들이 자 풋시장 먹은 거 헤지하기 위해서 다시 콜 포지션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게 될 거고, 매수세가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보일 테니까 그러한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면 제가 즉각적으로 영상 촬영해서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매수 물량 달라붙어줍니다. 주가 바로 올라갑니다. 자, 홀딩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만약에 미증시가 오늘 마감이 하락하게 되면서 내일도 금요일날도 외인들이 하방 압력을 가져가주는 변동성을 가져가주게 된다면 제가 즉각적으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제가 확실하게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다 하는 거니까 우리 주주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고요. 이 주식대장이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알려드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주식대장이 매번 영상 촬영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그래서 좋아요와 댓글 참여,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 한번 맞아보자 라는 의미에서 돈벼락. 자, 구독은 필수죠. 구독을 안 누르시면 여러분들 저는 영상을 올려드려도 여러분들 핸드폰에는 제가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지나가는 인연이 될 수 있다라고요. 오케이? 자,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는 여러분들께 요거 제가 세력들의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은 요거 해외에서 나와주고 있는 내용인데 이거 그냥 번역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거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와주고 있는 내용인데, 자, 거대한 새 AI 데이터 센터가 미국 붐에, 자, 이게 어디냐면요. 이게 셰일가스를 만드는 지역에다가, 그러니까 셰일가스가 나오는 지역에다가 요거 AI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크게 짓는데요. 그래서 이쪽 관련된 부분 말 그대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지원하는 지역이거든요. 여기에다가 AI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크게 짓는데요. 그러니까 투자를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다. 앞으로도 더 많이 투자가 이뤄지게 될 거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이거 뭐 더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그래서 요 관련된 부분에서 AI 스타트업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겠고 AI 데이터 센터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가 투자를 많이 가져가 주니까 원전 관련된 사이클은 추세는 깨지지 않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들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이 자, 엑스에너지 쪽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랑도 수주 계약 관계를 따내는 기업이죠. 자, 원자력 발전소 규모를 앞으로 3배를 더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인 즉슨 전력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이겠고, 그러면은 우리가 수주를 따내는 부분도 더 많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사실상 더 그냥 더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여태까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께 10개월 넘게 올라갈 겁니다. 원전 관련해가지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더 높아질 겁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 다 아시죠? 자, 그냥 뉴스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 쪽 관련된 부분에서 총 우리가 SMR 전력 따내는 건 앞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얼만큼 가져올 겁니까? 앞으로 300기가와트급의 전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SMR이 필요하다. 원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겠고, 이거 원전이랑 SMR 이거를 가동한다 하더라도 이 300기가와트가 다 충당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플러스로 신재생 쪽으로도 같이 가져가 줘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가스터빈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가스터빈이 우리가 이번에 테슬라 선물이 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테슬라가 XAI를 통해 가지고 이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XAI 쪽에다가 처음으로 수주를 따낼 것 같다. 이거 엠바고인데 기업은 말하지 않았지만 테슬라의 측에다가 우리나라 기업이 가스터빈을 수출했다라고 했죠. 자, 이거 가스터빈을 만드는 기업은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밖에 없어요. 자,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장이기 때문에 이거 조만간 공식적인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줄 가능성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스터빈 쪽도 마찬가지겠고 원전과 SMR 쪽도 마찬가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겠고요. 게다가 야누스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미국의 원전주들이 급등했는데 우리의 국내 원전 전력주들도 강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이고, 게다가 대형 원전보다 1000배 안전한 SMR 쪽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지원을 가져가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죠. 미국이 끌어주고 뒤에서 우리나라 정부가 지원을 해주는, 밀어주는 패턴이 나와주게 된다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주가는 항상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주봉상과 신고가 패턴인데 우리가 이거는 준비해두자고요. 주봉상 만약에 내일 금요일날 조정받아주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주봉상 윗꼬리 잡히는 캔들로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이겠고, 그러면은 세력들 입장에서는 내일 금요일날 자, 단타 물량들을 어느 정도 물리게끔 할 것이냐, 물리게끔 만들어서 매물대를 만드는 흐름으로 이렇게 만들 것이냐, 아니면 아예 그런 거 없다, 어차피 눌려주면은 그냥 개인들이 매수만 하지 물량만 뺏기지 않은 흐름으로 가져가 주게 된다면, 자, 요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윗단으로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오히려 자, 단타 물량들을 자, 수익권으로 가져가 주거나 흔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투매 물량을 유도시키는 패턴으로 가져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을 가지고 제가 금요일날 내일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도움 많이 드리려고 하고 있죠. 도움 많이 받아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30분 정도가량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리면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거 맞죠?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면 내일 금요일날 바로 오전 시간대에 자, 삼성전자보다 더 빠르게 더 먼저 영상 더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 제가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의지를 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려면 구독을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30분짜리 영상 촬영 안내를 도와드리면 사실 이제는 증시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12시간 내내 촬영 못 해드리는 거잖아요. 만약에 내일도 예를 드는 겁니다. 2시에 영상 촬영해드리면 저는 아침 8시부터 자, 오후 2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나는 2시부터 저녁 8시까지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기 어렵죠. 그러니까 제한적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 또 업무 보느라 바쁘신 분들, 그리고 일상생활 하느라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12시간 내내 차트 띄워놓고 뉴스 정보 찾아보시는 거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24시간 떠들어드리는 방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떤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제가 지금 영상에서 떠들어드린 것처럼 이렇게 장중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금요일날 타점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겠죠? 내일 금요일날 중요할 겁니다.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주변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것들이 있으면 바로 알려드릴 것이고, 게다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주도 같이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도 추천드리니까요.
여기서 안내드리는 모든 것들은 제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것이고요. 만약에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릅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만 링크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것이고, 여기 있는 글을 만약에 텔레그램에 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쓰는 글 있죠? 복사해가지고 문자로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렸습니다. 자, 010-4360-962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요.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그냥 딱 두 글자 두산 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혹은 문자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스마트폰도 더보기란이 있을 거예요. 자, 이 더보기란은요. 자, 클릭하시면 요렇게 링크가 하나 나와실 겁니다. 자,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만든 것이고, 자, 무료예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요렇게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가 나와실 겁니다. 010-4360-9622. 자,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이렇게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 주시는 거라고요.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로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다, 아니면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여기다가 두산이라고 두 글자 두산이라고 적어주시고 보내기 버튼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면 끝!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그리고 자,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릅니다. 문자로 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두산이라고 적어주시고 뒤에다가 문자라고 이렇게 두산 문자라고 보내시면 제가 문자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문자로는 어떻게 보내드리냐? 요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께 장중에 대응 전략이라든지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오케이? 내일 금요일 날도 바로 타점 잡히면 보내드리겠죠. 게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문자를 알려드린 건 중요한 시점에서만 안내 도와드린다라는 거고, 아래다가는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께 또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이거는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상관없이 말이죠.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 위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냐, 요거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어떤 종목이냐면요.
로봇 관련된 종목이요. 자, 로봇 관련된 종목이고요. 자, 이거는 앞으로 제가 놓고 봤었을 땐 삼성에서 M&A를 가져가 줄 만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 많이 올라가죠. 그죠? 원익홀딩스라든지 클로봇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종목들 많이 올라가잖아요. 이것 때문인데 얘네가 올라가는 모습 보이니까 얘도 이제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근데 왜 M&A가 나올 종목인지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로 여러분들께 직접 두 눈으로 보여드려. 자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합니다. 폭락을 하게 되면서 자, 손절 물량이 대거 나왔겠죠. 그러면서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바닥을 주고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바닥을 주고도 안 깨요. 자, 요렇게. 그죠? 근데 그냥 지지만 해주면 안 됩니다. 돈이 달라붙어줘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이 달라붙어줄 때가 돈 매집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돈이 달라붙어주는 시점에서 저점도 안 깼지만 이 시점에서 이렇게 고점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자, 고점도 안 깨요. 고점도 안 깨는 이렇게 박스권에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박스권에 매집하는 거 보이십니까? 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고점은 왜 안 깨는 거예요, 여러분들? 싼 값에 매집해야 되니까 거래량을 줄이면서 빼는 거예요. 빼는 거예요. 자, 근데 반대로 저점은 그러면 왜 안 깨는 겁니까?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라고요. 오케이? 완벽한 세력주 매집주 맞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폭락하는 것처럼 하다가 단방에 장대 양봉 띄우는 거 보이세요? 그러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소화 끝내버렸죠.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오, 날아가겠네. 자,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전 매물대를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전 매물대 보면서 가는 거 아닙니까? 자, 500포인트까지 갈 텐데, 자, 여기가 가장 높은 매물대예요. 그리고 여기가 가장 매물량이 많아요. 여기 매물대 매물량 먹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900포인트까지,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우리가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4배 이상이 올라갈 만한 종목이 어디서 나옵니까? 웬만하면 4배 이상 올라가는 게 쉽지 않아요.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M&A가 나와야지만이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무상증자 정도? 근데 무상증자 종목은요, 요새는 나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쉽게 안 나온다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답은 M&A요. 근데 여러분들 삼성에서 자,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해서 얘 20배 이상 올라갔죠. 관련된 로봇 관련된 종목들도 몇십 배 올라갔다라고요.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하드웨어만 만들 수 있는 애요. 그러면은 이제는 소프트웨어도 만들어야 되고 플랫폼 기업도 인수를 해야 되고, 자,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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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들을 다 인수해야지만이 AI 로봇 쪽 관련된 부분을 시장을 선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수한다라고 나오고 있잖아요. 그 기업이라고요. 그러니까 4배 이상이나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보이는 거겠죠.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케이. 요것도 알려드릴 건데, 자, 그래서 450% 정도가량의 요 종목. 근데 리스크는 없습니까? 라고 말씀 주신다면요. 자, 주식에 100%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 세력들의 저점 있죠? 여기를 제가 손절가로 잡아드릴 겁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큰 자금 들어가신다라는 느낌보다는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한 1,000만 원 정도가량 아니면 100만 원 정도가량 상관없어요. 웬만하면 안 깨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그런데 1,000만 원에서 10% 혹여라도 손절나면 얼마입니까? 100만 원, 내가 100만 원 손절한다 하더라도 내 인생에 타격 없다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요? 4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니까 1,000만 원에 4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 종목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자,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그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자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요 텔레그램 안에서 대응 전략을 받아보시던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받아보시던 우리 주주님들 바쁘신 와중에도 잠깐 짬나실 때, 쉬는 시간이실 때, 화장실 가실 때, 그럴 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자, 이렇게 무료로 안내를 드릴 건데 무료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구독하는 게 조금 그래요 하시는 분들은 자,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니면은 댓글 남겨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자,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혹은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남은 시간 그리고 내일 금요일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드리겠을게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